그 전에 최종에서 안 되고 3월 달에 수업을 이제 뭔가 시작할 때 사실 마음에 안 잡히잖아.
네. 네.
뭔가 이렇게 또 수업을 들어도 아, 아는 건데, 다 아는 거였는데 이런 생각이 들면 당연히 또 뭔가 그 몰입 정도가 아무래도 그 전년도에 막 모의고사 막 또 파이널 1호 막 이런 거 할 때보다는 아무래도 집중이 덜해지고 그러면은 그래도 이제 자기 나름대로 집중을 하려고 엄청 노력을 했을 거 아니야.
아, 그쵸. 네.
어떤 생각을 갖고 또 어떤 루틴으로 이렇게 가야겠다 이런 계획이 있었나요?
저는 일단 리프레시가 가장 먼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.
음,
체타를 하고 바로 정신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은 진짜 없다.
음, 음,
그래서 나의 지금 이 마음과 이 상태가 정상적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.
음,
그러면서 다시 공부하기 전에 이제 저는 이거를 또 해야 되나, 또 1년을 이걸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. 진짜 포기하고 싶고.
음, 음, 음,
근데 거기서 저 자신에게 한 질문이 진짜 정말 교사가 되고 싶은가 하는 질문을 계속해서 던졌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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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그거를 계속해서 던졌을 때, 아, 진짜 교사 꼭 하고 싶다. 꼭, 꼭, 꼭 학교 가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싶다라는 마음이 계속 계속 들어가지고 이제 남들도 3, 4년씩 하는데 나는 졸업하고 이제 1년 한 건데 이걸로 포기하기엔 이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을 이렇게 잡으면서 상반기를 보냈고, 그리고 계획을 크게 먼저 짤 때 저는 6월 정도 상반기까지는 일단 일 병행을 하자라고 생각을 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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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아르바이트를 했어요?
그래, 네, 알바를 했어요. 이게 공부만 하면 더 안 될 것 같은 거예요. 더 체력이 지치고 이럴 것 같으니까.
어, 어.
그리고 1차가 되어 봤던 상황이니까 상반기까지는 일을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을 병행하면서 이제 그러면 공부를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했을 때 저는 작년 모고랑 그리고 개론서 한 줄 이걸 위주로 스터디를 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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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강제성을 주기 위해서 상반기엔.
오히려 그러니까 재수 삼수 이상의 어떤 공부하는 사람들이 상반기 때는 강제적인 뭔가 그런 환경을 스터디나 이런 걸 만드는 게 중요하겠네.
네, 네, 맞아요.
음,
네. 그래서 스터디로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진짜 힘든데 스터디로 일어나는 거 기상 스터디도 하고 한 줄 계속 전화로 읽는 거 스터디도 하고 그런 거 하면서 이제 알바를 병행해서 학원비를 벌었죠.
음,
아, 그때 그리고 계획을 저는 타이트하게 짜지 않았어요. 일을 병행하고 있고 마음이 다 잡혀지지 않기 때문에 괜히 계획을 타이트하게 짜면 다 안 지켜질 거고 그거를 알았기 때문에 크게 크게 조금 짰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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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응, 응. 그냥 스트레스 관리법이기도 한 것 같아.
그래서 아침, 네네.
또 사람들이 뭐 너무 초단위로 이렇게 계획을 짜는 것보다는, 내가 좀 여유 있게, 어.
네네. 그래서 뭐 아침에 개론서 읽기, 그리고 알바 갔다 와서 이제 한 줄 풀고 한 줄 그 스터디하기 이런 식으로 그냥 크게 크게 짰고, 그렇게 6월 달까지 한 것 같아요.
음,
그렇게 6월 달까지 했,
한주 정리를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한 것 같은데, 한주 정리를 뭐 볼 때마다 똑같이 보진 않았을 거고, 분명히 관점의 변화도 있었을 거고, 활용법 뭐 몇 가지 생각나는 거 이야기해 줄 수 있어요?
네. 그쵸. 한 줄 정리는 종음셋을 이해하는 필수템이라고 생각을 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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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표로 정리된 것에 있어서 이해하기 위한 것.
음, 음,
그래서 한 줄을 통해 종음셋을 담거나 해서 그거 종음셋의 한 줄에 대한 그 이야기를 옆에 적어놨었어요.
음, 음.
그래서 그거를 나중에 회독할 때 이제 한 줄 내용이 그대로 이제 생각이 나거든요.
어, 그치, 그치, 그치. 어,
예, 그러면서 이해하고 그러면서 잘 외워지고 그러면서 인출도 잘 돼요.
어, 어. 어.
이렇게 하기 위해서 한 줄을 더 많이 봤던 것 같아요. 상반기에는.
아, 상반기에는 한 줄을 더 중심으로 두고.
네네네.
그러니까 결국은 종업세대에 있는 거를 완벽하게 숙지를 하기 위해서는 이 배경에 대한 거가 탄탄해야 되기 때문에 나는 오히려 그 배경 지식적인 것들을 좀 풍성하게 만드는 작업을 더 많이 했다라는 거죠.
네. 네네네.
어, 그러면은 나중에 하반기 때는 그럼 그걸 어떻게 이제 활용을 해요?
네. 하반기 때는 일단 종음셋 한 줄, 기출, 모고, 문풀 이렇게 다 같이 이제 가는 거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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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일단 종음셋은 기본이고 이제 문풀은 이제 사고의 확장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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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래서 이제 국악 문제인데 왜 서양이랑 음악 교육이 같이 나오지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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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서 여러 방면으로 생각하게 하는 도구라고 문풀을 저는 생각을 했어요.
응, 응, 응,
근데 그 문풀이 어쨌든 그 한 줄이랑 굉장히 약간 비슷하다고 느꼈거든요, 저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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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래서 그때는 이제 한 줄이 거의 머리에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문풀을 약간 한 줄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문풀을 계속 가져갔던 것 같아요.
응, 응. 어, 어.
네.
그러면은 문풀 풀기 전에 한주 정리를 혹시 좀 복수, 이렇게 예습처럼 하고 왔었어요?
그래서 결국 이렇게, 네. 쌤이 하라고 하셔서 한 주도 있었고 안 한 주도 있었어요.
<laughs> 맞아, 하라고 했었. 내가 막 억지로 하라고 그랬긴 했었지.
맞아요.
어, 본인이 어찌됐든 그래서 모의고사 때 1등을 찍었었어.
음.
그지?
네.
응. 어, 모의고사 1등을 찍기 위해서 또 본인이 엄청 노력을 했었을 것 같아.
그쵸. 네.
이게 처음에, 아씨, 왜 등수가 안 나오지? <laughs> 이라고 하는 거에서, 아니, 오기가 나네?
<laughs>
이런, 어떤 노력을 했어요? 그 사이에, 그 모고 기간 동안에?
네, 일단 모고란 내 단점을 장점으로 변환하는 장치라고 생각을 했어요.
응, 응,
그래서 모고가 총 6회를 하잖아요.
응,
그래서 1회는 딱 든 생각이 나 그동안 뭐 한 거지? <laughs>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한 2, 3회쯤에 이제 계속 복습을 하잖아요. 근데 이제 아, 복습했는데 점수 왜 이러지?
응, 응.
그러면서 이제 쌤이 이제 특폭을 날려주셨죠. 복습 제대로 안 한 거다. <laughs>
<laughs> 그치, 100%. 응,
그래서 그러면서 아, 복습 내가 한 복습은 그럼 복습이 아니구나. 더 정확하게 외워야겠다.
응,
해서 복습을 더 열심히 했죠.
응, 응, 응,
그래서 4회 때는 복습한 것 중에 나왔다. 해가지고 막 맞춘 게 막 몇 개가 있었어요.
응.
네, 그럼
어, 맞아. 문제를 낼 때 내가 복습을 했는지에 대한 확인 용도도 있거든.
네, 네, 맞아요.
응, 응,
그래서 아, 그러면 5회 가서는 이제 내용은 조금 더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게 되면서 제 실수가 이제 보이게 되는 거예요. 거의 실수로 막 점수 많이 까이잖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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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막 아명 쓰라 그랬는데 막 그냥 악곡명 쓰고 막 이런 식으로.
그냥, 그치, 그치. 응.
그래서 그런 걸 적었어요, 옆에. 내가 왜 틀렸지?
아, 실수를 한 거를 이제 목록화를 한 거구나.
네, 적었어요. 네.
어, 응.
그래서 문제 읽을 때 여기를 놓쳤다. 아명 쓰라 했는데 뭐 딴 걸 썼다. 이런 식으로 적었어요.
음, 음,
그래서 이제 그때 5회쯤 돼서는 이제 내용 플러스 실수적인 측면까지도 이제 다 같이 준비를 한 거죠. 그러면서 이제 6회를 봤는데 점수가 생각보다 되게 잘 나온 거예요. 근데 저는 저보다 잘했다고 생각, 잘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줄 알았어요.
음, 음.
근데 1등을 해서 아, 이 방향이 맞구나라는 깨달음을 얻게 됐어요.
그러니까 사실 모의고사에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은 틀린 내용에 집중을 하는데 본인이 아마 그 차별화된 방식이라는 건 그거였을 거예요. 내가 실수하는 그 습관, 문제를 어떻게 읽는다라는 그런 어떤 습관, 뭐 내가 뭐 악보를 어떻게 이거를 갖다 해석한다는 그런 습관, 잘못된 습관들을 컨트롤하는 연습을 하는 거가 사실은 점수를 갖다가 그게 내가 모의고사 때 말했던 5점, 10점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란 건 내용이 아니라 그 습관이다라고 했는데 그걸 실행하는 것도 사실은 쉽지는 않은 거거든.
네, 네, 네.
어, 근데 그거를 적극적으로 했던 거가 참 잘했던 부분이었던 것 같고, 어, 그러면 오랜 시간 동안에 이제 뭐 2년 동안은 인터넷 강의로 이제 봤었고, 또 이제 올해는 나하고 직강으로 봤었고, 어, 선생님하고 정말 많은 이야기들 수업을 통해 수업뿐만 아니라 뭐 상담이라든지 문자라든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눴었잖아.
네, 맞아요. 네, 네, 네,
어, 가장 기억에 남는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포인트가 있어?
네.
아, 저는 가장 생각나는 거는 모의고사 때인가 말씀해 주셨던 것 같은데, 이제 저희가 포괄적 음악성 하면서 그 공통 그거 원리랑 개념학습 맨날 헷갈려 했잖아요.
음. 음, 음,
그거 말씀하시면서 개념학습을 말씀하실 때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이 방법 저 방법 다 해보지 않냐고, 그러면서 어떤 한 개념을 찾아가지 않냐, 그것이 개념학습이다라는 말을 해주셨는데 거기서 저는 되게 뭔가 깨달음을 얻었다고 해야 되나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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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저는 딱 그때 공부할 때 마인드맵도 해보고 녹음 인출도 해보고 백지 쓰기도 해보고 그냥 읽기도 해보고 누구한테 설명도 해보고 진짜 이 방법 저 방법 다 써보고 있었거든요.
음, 음,
근데 이제 그런 말씀을 딱 해주셔서 되게 아, 나 잘하고 있다 라는 생각도 들었고, 그리고 플러스 개념학습과 그 공통 접근 그 원리도 확실히 이해가 됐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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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저는 와닿는 것 같아요. 쌤, 이제 다이애나 쌤 말씀하실 때 이제 가끔 그런 예시를 들거나 아니면 수업 내용 외에 다른 얘기를 하실 때도 뭔가 다 도움이 되는?
음. 어, 개념 학습할 때 그걸 많이 느꼈었었구나.
네.
사실 거기서 이제, 그렇지. 포인트는 우리가 어떤 개념을 제대로 안다라는 게 얼마나 어려운 건가.
네.
세상에 정말 많은 경험들과 지식들이 함축돼서, 아, 이 핵심 개념이라는 게 이거였구나라는 것을 포도시 정답에 가깝게 이제 근접해 가는 어떤 과정들이 있어야지만 정확한 개념이라는 거를 알아가는데, 본인도 이제 공부했던 과정들이 정확한 그 개념 하나를 알기 위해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파보고 하는 그 공부들이 아마 그때 그 상황과 내가 이야기를 했던 것이 참 잘 맞아 들어갔던, 가졌었나 봐.
네. 네. 네.
어.